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동사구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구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동사와 다른 단어 하나 이상이 모여 뜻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른 단어는 대부분 전치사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 명사도 가끔 있습니다. 그럼 동사구 오늘 두 번째 시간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 5개가 떴네요. He is polite, smart, and blah blah blah. 자, 그는 예의 바르고 똑똑하고 기타 등등등. Do I need to go on? Do I need to? 내가 할 필요 있냐? Go on 하면 계속하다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 go가 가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진행되는 행위 상태를 유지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정확히는 on이 유지하다요. 그래서 go on 하면 지금 하는 것을 계속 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뭐 일을 잘하고 있다, 노력하고 있다, 고생하고 있다 할 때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keep going on, 계속 그렇게 하세요, 이런 표현도 있다는 거죠. 두 번째 표현 보시면 Don passed away from pneumonia last night. 여기서 Don이라는 것은 미국의 도널드, 도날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도날드 덕 그때 그것의 이름인데요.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걸 갖다 우리가 닉네임이라고 하죠. 로버트 그러면 Rob 혹은 Bob 이렇게 얘기하듯이요. Don passed away. Pass away는 돌아가시다 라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보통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돌아가시다와 죽었다, 즉 die가 우리말에 죽다, 돌아가시다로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영어에서 passed away는 죽었다는 표현이 조금 노골적이니까 그것을 완곡하게 표현하는, 애둘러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돌아가셨습니다. From pneumonia. 그래서 from이라는 것은 어떤 것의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pneumonia가 원인이 돼서 돌아가셨다. 이렇게 되는 거죠. pneumonia, 지금 계속 P가 있는데 발음 안 하고 있죠. P가 발음이 안 됩니다. pneumonia라는 것은 폐렴이라는 병 이름이죠. 지난밤 폐렴으로 돌아가셨다. 이런 표현이죠. 세 번째 표현 보시면요. We네요. We took notice of what was going around. We took notice of what was going around. 이렇게 했는데요. Take notice 하면 알아차리다라는 표현이죠. notice가 눈에 확 두드러진다라는 뜻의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명사죠. 그래서 take notice of 하면 of 이하의 사실을 알아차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what was going around. Go가 여기서는 가다가 아니라 아까대로 그대로 뭐가 진행되는 거죠. Around, 주변에서 있는 일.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일이 뭔지 우리 알아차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세 번째 표현이었고 네 번째 표현 보시면 Do the Olympics take place every 4 years? 여기서 take place라는 것은 어떤 일, 행사 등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개최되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틀리는 것이 여기서 하나 있는데요. 올림픽이라고 하면은 흔히 올림픽이라고 우리말에선 통하지만 영어에선 그것이 올림픽이라는 것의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올림픽을 제대로 표현하실 때면 The Olympics 하시거나 아니면 The Olympic Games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Do the Olympics take place? 그럼 올림픽이 개최되냐? 열리냐 이거죠. Every 다음에요. 보통 우리 단수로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럴 때는 모든 뭐 뭐 이런 뜻이고요. Every 다음에 숫자 쓰시고 복수를 쓰시면 매 뭐뭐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매 4년마다 올림픽이 개최되니 이런 뜻이겠죠. 마지막 문장 보시면요. The father gave away her daughter at the altar 했는데 여기서 give away라는 것은 원래 영어로는 많은 표현이 있지만 무료로 뭘 준다는 뜻이 있겠지만 여기서 아빠가 딸을 무료로 줄 리는 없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거냐면 결혼식에서 아빠와 신부가 같이 걸어 들어와요. 그리고 끝에 보면 altar라고 돼 있죠. altar. 이거는 뭐냐면 제단이라는 뜻인데요. 제단이라는 게 원래 서양 결혼식에서는 그 제단, 연단이죠. 거기에 뒤에 줄에 하시는 분이 계시죠. 대부분은 목사나 아니면 그 신부. 여기서 신부, 신랑 신부 아니라 그 천주교 신부죠. 그분이 계시고 앞쪽에 신랑이 먼저 가 있다가 신부를 갖다가 신랑, 그러니까 신부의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손을 인계 받는 거죠. 그래서 신부 아버지는 신랑에게 신부를 넘겨주면서 우리 딸 잘 부탁하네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럴 때 give away가 여기서 표현이 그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딸을 신부에게, 신랑에게죠. 이렇게 손을 넘겨주었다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짧지만 또 그 안에 내용이 많이 들어있네요. 이런 동사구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사구, 다른 동사구 역시 다섯 가지를 놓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